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어, 파운드리 압도적인 세계 일 위인 대만의 티에스엠씨가요, 올해만 삼십조 칠천팔백삼십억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어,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땅구멍까지 다 막히는 상황입니다. 매출이 삼십조도 아니고 영업이익이 삼십조도 아니고 투자를 삼십조를 합니다. 와, 진짜 삼성전자의 경쟁자지만 이 부분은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제가 또 설명을 드리면요, 이 파운드리라는 것은 반도체를 제조하는 사업을 얘기하는데요. 요즘에 사 차 산업혁명이란 말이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분야 중에 자율주행이나 인공지능, 파이브지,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소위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합니다. 드론이나 로봇도 사 차 산업혁명으로 분류가 되죠. 자, 이런 것들의 공통점을 보면 하나같이 반도체를 굉장히 많이 요구하는 산업입니다. 따지고 보면 다 기계고 인간의 개입 없이, 어, 반도체가 스스로 판단하고 명령을 내리고 어떠한 일을 수행하는 정말 똑똑한 기계들의 총집합이거든요. 아직은 초기 단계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 사 차 산업혁명은 우리 일상생활에 깊숙이 들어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반도체 수요량도 점점 많아지게 될 거고요. 반도체를 제조하는 파운드리 사업도 호황을 누릴 겁니다. 어, 사실 이미 호황을 누리고 있고요. 거의 뭐 가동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죠. 수많은 파운드리 업체 중에 점유율이 가장 높고 기술력도 가장 뛰어난 기업이 바로 대만의 티에스엠씨입니다. 파운드리로 돈도 가장 많이 벌고 투자도 제일 많이 하죠. 올해만 해도 거의 삼십일조를 투자한다고 하니까 아, 이건 뭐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참고로 전년도 투자 금액은 십팔조 구천억이었거든요. 전년 대비해서도 오십 퍼센트 이상 투자를 더 많이 하는 겁니다. 파운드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미세공정인데요. 미세공정의 단위는 보통 나노로 표현을 합니다. 올해 투자하는 삼십일조 중에 거의 팔십 퍼센트는 삼 나노, 오 나노, 칠 나노에 집중 투자를 합니다. 삼 나노는 십억 분의 삼 미터죠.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어, 그리고 TSMC 호재가 또 있는데요. 작년에 인텔 지피유를 수주를 했었는데 올해에는 인텔의 핵심 사업인 씨피유까지 수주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아, 요즘에 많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발표는 이십일일에 나오는데 벌써부터 티에스엠씨가 수주했다는 소문이 무성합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진 않았기 때문에 백 퍼센트라고 확신할 순 없지만 이미 뭐 거의 기정사실화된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죠. 인텔이 종합반도체 기업임에도 티에스엠씨에게 씨피유 물량을 주는 이유는 본인들의 기술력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어, 인텔로서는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는 일인데 사실 작년부터 이미 칠 나노에 실패를 했죠.
어떻게든지 본인들이 해결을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어, 결과적으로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포기하고 뭐 삼성전자나 TSMC에게 준다고 했었는데 아마도 TSMC에게 줄 확률이, 어, 아주 높아 보입니다. 어, 현재 전 세계에서 칠 나노 이하 미세공정이 가능한 기업은 TSMC와 삼성전자가 유일하죠. 비교적 초미세공정이라고 할 수 있는 오 나노에서 십사 나노까지 점유율을 보면 TSMC가 칠십 퍼센트, 삼성전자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이건 이천이십 년 사 분기 기준이고요. 전체 파운드리를 통틀어서 글로벌 점유율을 보면 TSMC가 오십오 점 육 퍼센트, 삼성전자가 십육 점 사 퍼센트입니다. 사실 삼성전자도 파운드리 하면은 알아주는 기업인데 TSMC와 비교하면, 어, 상당히 초라해 보이죠. 이거는 삼성전자가 못해서가 아니라 TSMC가 너무 대단한 기업이라 그렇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가장 최고 난이도라 할 수 있는 오 나노 공정의 매출을 보면 이천이십 년 삼 분기에는 팔 퍼센트였는데 사 분기 들어서 이십 퍼센트로 확대가 됐습니다. 어, TSMC가 초미세 공정에 얼마나 공을 들이고 있는지, 어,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죠. 어, 뿐만 아니라 미국 애리조나에 오 나노 공정 반도체 공장을 벌써 추진하고 있고요. 일본에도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 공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삼십일 조를 투자하는 만큼, 어, 정말 거침없이 여기저기 반도체 공장을 늘리고 있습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이 대만 TSMC 공장에 지진이 좀 많이 일어나는 편이거든요. 실제로 지진 피해를 입은 사례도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 년 이상 동안 한 번도 일 위 자리를 뺏긴 적이 없고요. 압도적인 일 위를 해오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에도 지진이 일어났었는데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뭐 피해가 없다고 합니다. 아마 내진 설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어, 큰 피해는 그렇게 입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TSMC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다른 사업은 뭐 일치하지 않고요. 오로지 파운드리 하나에만 백 퍼센트 올인하는 기업입니다. 설계 사업도 전혀 하지 않기 때문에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는 것을, 어, 모토로 하고 있죠. 아무래도 팹리스 업체 입장에서는 기술 유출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뭐 부담 없이 맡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기술을 유출한다는 의혹이 여러 번 있었는데 뭐 아직까지 잘 나가는 걸 보면 그냥 단순 루머였든지 뭐 어떻게 해결이 된 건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모든 역량을 파운드리에 집중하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사업을 동시에 하고 있는 삼성전자에 비해서는 유리한 측면이 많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는 비메모리반도체 설계도 하고요. 파운드리도 하고 스마트폰도 하고 가전도 하고 디스플레이도 하고 심지어 자동차 전장 사업도 하고 있죠. 거의 뭐 문어발식으로 엄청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도 top class인 분야가 정말 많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업을 하고 있으면 집중하기가 어려워서 어, top class에 못 들 것 같은데 삼성전자는 수십 가지 분야에서 어, 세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대단한 기업인데 어떻게 보면 많은 분야에서 일 위를 하고 있으니까 더 대단해 보이긴 하는데 또 어떤 면에서는 어, 어느 하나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을 수 없기 때문에 불리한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만약에 삼성전자가 다른 건 일치하지 않고 파운드리에만 백 퍼센트 올인한다면, 어, 티에스엠씨를 잡을 확률이 훨씬 올라가겠죠. 자, 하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할 수밖에 없고요. 티에스엠씨를 잡기가, 어, 여간에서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점유율 차이는, 어, 점점 벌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파운드리에서 티에스엠씨가 차지하는 위치가요, D램에서 삼성전자와 거의 동급입니다. 그 정도로 정말 독보적인, 그 정도로 정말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일 위를 쉽게 놓치지는 않을 겁니다. 삼성전자가 아무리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한다고 해도 티에스엠씨보다는, 어, 많이 투자할 수가 없거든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 파운드리는 현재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을까요? 어, 약 십육 퍼센트의 점유율로 글로벌 점유율 세계 이 위를 하고 있죠. 동내 이 위도 아니고 국내 이 위도 아니고 세계 이 위입니다. 너무나도 대단한 거죠. 어, 그리고 현재 오 나노 양산 기술에 이미 도달해 있는데, 어, 이것은 티에스엠씨와 동급입니다. 결코 기술력은 티에스엠씨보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점유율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고요. 노하우라든가 뭐 선호도에서, 어, 티에스엠씨에 좀 많이 밀릴 뿐입니다. 솔직히 티에스엠씨와 비교하면 좀 많이 초라해 보이긴 하지만 십 년간 구십팔 조를 파운드리에 투자합니다. 올해 투자 규모만, 어, 십 조입니다. 십 조. 이 정도면 진짜 많이 투자하는 건데 티에스엠씨와 비교하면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 좀 많이 작아 보입니다. 자, 그러나 십 조라는 돈은 결코 작은 액수가 아니고요. 일 년에 십 조를 투자할 수 있는 회사는 세계에서도, 어, 많지 않습니다. 삼성전자의 주요 고객은 엔비디아, 퀄컴, 시스코, 구글, 아이비엠, 바이두, 그리고 삼성전자 시스템 엘에스아이. 어, 이거는 자체 물량이라고 봐야겠죠. 어, 실제로 글로벌 점유율 십육 퍼센트 중에 거의 절반 가까이는, 어, 삼성전자 시스템 엘에스아이 자체 물량입니다. 주요 고객사를 보면 다들 뭐, 어, 굵직한 고객들이죠. 엔비디아는 지피유 점유율 세계 일 위 기업이고요. 그 유명한 지포스 시리즈를 설계하는 업체입니다.
어, 최근에 출시한 제품으로는 지포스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가 있습니다. 지금 뭐 물량이 없어서, 어, 팔지도 못하고 있을 정도로 인기가 엄청나죠. 자, 그 다음에 퀄컴은 우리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핵심 두뇌인, 어, 모바일 에이피를 설계하는 세계 이 위 업체입니다. 한동안 계속 일 위를 하다가 최근에 미디어텍이 일 위 자리를 뺏겼죠. 어, 삼성전자에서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팔팔을 오 나노 공정에서 지금 제조하고 있고요. 칠 나노 공정에서도 중급형 스냅드래곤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어, 시스코는 네트워크 장비 업체인데 네트워크 관련된 칩을, 어, 삼성 파운드리에서 수주를 했고요. 구글에서 자체 개발한 데이터 센터용 칩도 삼성에서 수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비엠은 서버용 씨피유인 파워텐을 수주했고, 바이두로부터는 고성능 에이아이 칩을, 어, 수주를 받았었죠. 삼성 자체 물량으로는 뭐 모바일 에이피인 엑시노스, 그리고 자동차용 반도체인 엑시노스 오토, 그리고 이미지 센서, 뭐 이 정도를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삼성전자가 이렇게 천문학적인 비용을 투자하는데도 고객사를 늘리기가 힘든 이유가 경쟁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같은 분야에서 설계를 하고 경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설계도를 넘겨준다는 자체가 사실 굉장히 찝찝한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퀄컴은, 어, 스냅드래곤이라는 모바일 에이피를 만들고 삼성전자는 엑시노스라는 모바일 에이피를 만듭니다. 사업 영역이 완전히 겹치죠. 그래서 퀄컴이 한동안, 어, 티에스엠씨에게 물량을 몰아줬었는데 웬일인지 이번에는 삼성전자에게 물량을 몰아줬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저도 되게 의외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리 경쟁관계에 있다고 해도 본인들이 필요하면 파운드리 물량을 주기는 합니다. 그래서 뭐 백 퍼센트 무조건 경쟁관계에 있으면은 뭐 물량을 못 받는 것은 아니고요. 아무래도 비슷한 조건이라면 뭐 꺼려지는 것은 사실이죠. 뭐 솔직히 말해서 티에스엠씨가 캐파가 꽉 차 있으면 삼성전자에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 기술 유출이 걱정된다고 해서 당장 본인들이 물건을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데 티에스엠씨가 못 해준다고 하면 삼성전자에 맡길 수밖에 없거든요. 어, 그래서 고객과 경쟁 관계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뭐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미래가 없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냥 불리할 뿐이고요. 어, 그것을 극복하고 점유율을 올려 나가면 됩니다. 뭐 이런 경쟁 관계를 봐도 그렇고 워낙에 많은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모든 역량을 파운드리에 집중할 수 없다는 것이 티에스엠씨와 비교할 때 가장 불리한 점입니다. 뭐 솔직히 말해서 삼성의 주종목은 D램과 낸드플래시지 파운드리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티에스엠씨는 직업 개념이고, 어, 삼성전자는 부업 개념으로 파운드리를 하고 있는 건데, 아까 투자금만 봐도 뭐 올해 기준으로 세 배씩이나 차이가 납니다. 어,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사실 티에스엠씨를 따라잡기가 거의 불가능해 보이기도 하지만 일단 목표는, 어, 이천삼십 년에는 티에스엠씨를 잡고 세계 일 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뭐 목표는 크게 가질수록 좋은 거니까요. 뭐 이 부분을 이렇게 비꼬거나 욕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분명한 것은, 어, 파운드리 업황은 어느 하나의 기업만 살고 나머지 기업이 죽는 구조가 아니라 전부 다, 어, 조금씩 파이가 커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티에스엠씨를 못 잡는다고 해도, 어, 삼성전자는 여전히 발전을 하는 것이고요. 먹거리도 점점 불려나갈 겁니다. 어, 이건 저희 내피셜이 아니고요. 실제로 칠 나노 이하 공정이 가능한, 어, 기업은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칠 나노 이하 반도체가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TSMC 혼자서는, 어, 절대로 다 감당을 할 수 없죠. 그래서 그 나머지 물량이, 어, 지금 낙수 효과로 인해서 삼성전자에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최대 실적을 냈었는데 올해도 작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성장할 것으로 벌써 전망치가 나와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어, 삼성전자는 절대로 티에스엠씨를 이길 수 없다고 합니다. 그 말이, 어, 냉정하게 생각하면 뭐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는데 솔직히 세상에 백 퍼센트가 어디 있습니까? 십 년 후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고요. 다만, 어, 이기기 굉장히 어려운 거는, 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차선책으로 뭐 티에스엠씨를 꺾지는 못하더라도 점유율만 많이 따라가도 충분히, 어, 먹거리는 많이 창출할 수 있거든요. 뭐 굳이 TSMC 못 이기면 어떻습니까? 뭐 TSMC 점유율이 사십오 퍼센트, 뭐 삼성전자가 삼십오 퍼센트 이 정도만 가도 너무나도 훌륭하다고 할 수 있죠. 물론 이왕이면, 어, 티에스엠씨를 꺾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어, 사실 저는 거기까지는 바라지는 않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일 위를 응원하지만 뭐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는 뭐 그 정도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목표를 이 위를 잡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목표는 당연히 일 위로 설정을 해야죠. 그게 저는 맞는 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를, 어, 제가 간단하게 비교를 해봤는데요. 얼핏 봐도 티에스엠씨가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죠. 어, 솔직히 이거는 인정을 해야 됩니다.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에서만큼은, 어, 삼성전자보다 위에 있는 기업이 맞고요. 삼성전자는 부지런히 따라가서, 어, 티에스엠씨에게 위기감을 줘야 됩니다. 어, 솔직히 인텔이나 애플도요, 삼성전자를 두려워합니다. 아마 삼성전자와 경쟁관계에 있는 업체 중에, 어, 삼성전자를 두려워하지 않는 기업은 없을 겁니다. 그 정도로 너무나도 대단한 기업이고요. 이런 기업에서 정말 이를 갈고 파운드리에 매달리고 있기 때문에, 어, 티에스엠씨도 결코 우습게 보면은 안 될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TSMC와 삼성전자가 치열하게 경쟁을 하면서 파운드리 먹거리도 사이좋게 나눠 먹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수십 년 동안 지속하다 보면 같이 커가겠죠. 어느 하나가 폭삭 망하고 나머지가 독식하는 아마 그런 식으로 흘러가진 않을 겁니다. 어차피 반도체 수요량은 지금도 감당이 안 됩니다. 앞으로는 반도체 수요량이 더 쏟아져 나올 텐데 뭐 굳이 어떤 기업이 망할 필요가 없죠. 같이 커가면 됩니다. 어, 다만 격차는 지금보다는 어, 많이 줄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게 뭐 단기간에 해결될 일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저는 정말 마음을 비우고 한 십 년 정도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십 년 후에는 어, 삼성전자가 TSMC를 많이 쫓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주가에도 뭐 서서히 반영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TSMC와 삼성전자에 대해서 뭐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확실한 것은 파운드리의 미래는 밝아도 너무 밝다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